자, 처음으로 만들어진 object의 모습을 보면은 자, 매우 단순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듯 단순화되어 있는 object의 모양을 다양한 형태로 바꿔줄 수 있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object 모양을 다양한 형태로 바꿔줄 수 있는 bevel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evel을 사용하기 위해서 자, Easy Palette bevel을 선택을 합니다. 자, bevel을 선택을 하니까 자, 다양한 모양의 자, bevel이 있는데요. 자, bevel은 앞선 강좌에서 설명을 했듯이 object 모서리의 형태를 말하는데요. 자, 지금 갤러리에 있는 자, 이 소스를 보면은 다양한 모양의 bevel을 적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 bevel을 어떤 모양으로 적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자, object의 느낌이 사뭇 달라지는데요. 자, 하나 적용을 해볼까요? 자, 역시 적용하고자 하는 bevel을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럼 어떻습니까? 자, object의 모양이 자, 바뀌었는데요. 자, 이전보다 부드러운 느낌의 object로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듯 bevel을 사용을 하면 다양한 모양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처럼 글자 object인 경우에는 자, 가급적이면 심플한 bevel 모양을 선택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왜냐하면 자, 지금처럼 복잡한 모양의 bevel은 글자 object를 자, 오히려 편안하게 볼 수 있는 느낌을 사라지게 만들기 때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좀 심플한 모양의, 자, 지금 이 bevel이 상당히 심플한데, 자, 어떻습니까? 자, 심플한 형태로 바뀌었기 때문에 편안한 느낌이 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bevel 모양도 시간에 따라서 변화가 생기는 자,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줄 수 있는데요. 자, 역시 keyframe을 통해서 bevel 모양이, object 모양이 바뀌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적용된 bevel 모양을 좀 더 다른 형태로 바꿔주기 위해서 Attribute toolbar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bevel mode, 자, 현재 라운드 형태로 되어 있는데, 자, Extrusion, Weight, Border, Depth, 자, 그리고 Precision을 사용을 해서 원하는 모양의 bevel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Weight 값을 사용을 한다면 엔터. 자, object의 두께가 두꺼워졌고요. 자, border는 가장자리의 두께를 두껍게 해줍니다. 자, 그리고 depth는 자, 깊이를 뜻하는데, 자, 어떻습니까? Bevel의 깊이가 자, 더욱 깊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수치를 더 높여볼까요? 자, 어떻습니까? 자, 더욱 깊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extrusion을 사용을 한다면 object의 전체 두께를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Auto Revert toolbar의 수치들을 조절한다면 원하는 형태의 모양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bevel 모드를 보면 자, 다양한 형태의 모드가 있는데요. 자, 지금같이 bevel을 round형으로 만드는가 하면 아예 사용을 하지 않는 None, 자, 그리고 평평하게 해주는 Flat, 자, 그 밖에도 다양한 형태의 모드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모양이 바뀌는지 자, 한 번씩 사용을 해 보십시오. 자, 역시 지금 새롭게 설정한 bevel 모양을 자, 이 갤러리에 저장을 해서 두고두고 사용을 하고자 한다면 자, Add 버튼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object의 모양을 모양을 바꿔주는 방법으로서 자, Object Style의 bevel을 사용을 하는데요. 자, 보다 세밀한 bevel 모양을 만들어주고자 한다면 자, Bevel Effect를 사용을 하면 될 것입니다. 자, Bevel Effect를 보면은 자, 다양한 형태의 모양이 있는데요. 사용하고자 하는 모양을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십시오. 자, 역시 Bevel Effect에서 적용된 자, 이 모양들도 자, Attribute toolbar에서 수치를 사용을 한다면 원하는 형태의 모양으로 새롭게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Bevel은 Cool 쓰리디를 사용을 하면서 자, 비교적 많이 사용되는 기능이기 때문에 자, 반드시 기억을 하십시오. 자, 이번 시간에는 object의 모양을 다양한 형태로 만들어 줄 수 있는 bevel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